원목사와 성경읽기 민수기 7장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7장 같이 읽겠습니다. 민수기 7장은 감독들이 된 자들이 드리는 헌물로 이라는 소제목으로 출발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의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한날에 이스라엘 자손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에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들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누구에게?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에게 주었으니, 즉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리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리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라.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참 세심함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어떤 쓰임받는 지휘관이나 우두머리나 감독관이나 모든 자리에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전에 하나님이 예물을 드리게 하는 거예요. 예물을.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은 그냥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나를 쓰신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해서 내가 그분에게 합당한 예물을 드리는 거죠. 근데 지금은 어떤 자들입니까? 이스라엘의 지휘관이요, 그 조상의 우두머리들이요. 우리 한번 다시 말씀을 볼까요? 자, 장막 세우기를 마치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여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모든 기물에 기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그렇죠? 이스라엘의 지휘관들, 그리고 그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계수를 받은 자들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리는 거예요. 헌물을. 그러니까 지휘관은, 그렇죠, 내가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모든 성막을 위해서 내가 먼저 드리는 것이, 그러니까 헌신이 앞서. 우리가 보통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리더가 왜 중요합니까? 리더는 그 심령이 하나님 앞에 헌신을 먼저 하는 자죠. 그래서 저는 작든 크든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진행이 되어나면 어떤 헌신할 자리, 어떤 충성할 자리가 있으면 작든 크든 상관이 없어요. 먼저 앞장서는 리더들이 아멘하고 먼저 헌신하고 뛰어들면 하나님이 그 다음에 역사를 아름답게 이루시는 거거든요. 근데 헌신자들이 헌신을 먼저 하지 않고 자꾸만 주춤주춤하고 눈치 보고 막 이렇게 재고 이러면 참 모양새가 정말 그것만큼 참 안 좋은 모양새가 없죠. 그래서 앞장선 분들은 헌신자가 돼야 돼요. 그래야 그게 정말 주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우리가, 그렇죠, 앞장서다 모든 걸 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앞장선 모든 자가 드렸던 것이 큰 것이 아니거든요. 어떤 것이냐면은, 자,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이 뭐냐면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예요. 자, 한번 볼까요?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 이거를 그 이스라엘의 모든 지휘관들이 다 모아서 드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쉽게 말하면 덮개 있는 수레입니다. 고개 6개, 소가 12마리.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에 봉사하게 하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레위인에게 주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둘과 소 4마리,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넷과 소 8마리, 고핫 자손은 어깨를 매는 일함으로 주질 않아요. 우리가 그쵸? 사실 므라리 자손이 가장 힘든 일을 하죠. 왜? 널판지, 장막, 기둥들 다 모아다가 이제 그걸 가지고 날라야 되는데 이들은 메고 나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막 한복판에서 그게 날릴 때에서 수레를 줘서 수레 넷을 줘서 거기에 다 널판지 쌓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해놓고 움직일 수 있도록. 그리고 뭐 휘장 같은 거, 이런 덮개 이런 것들도 사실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소 2마리, 그러니까 2마리 정도고, 사실 널판지가 더 많으니까 4마리, 그러니까 수레 4개를 주고, 그리고 소는 8마리를 주고. 근데 고핫 자손은 뭡니까? 성물을 전부 다, 그죠? 성물을, 성소의 성물을 어깨를 매야 되는 거예요. 고핫 자손만큼은 그 성물을 수레 끌면 안 되죠. 왜? 거기 진설병상, 여러분 등대, 분향단, 언약궤 이런 모든 것들, 번제단 이런 것들은 그쵸? 매야 되는 거거든요. 매야. 그래서 그들에게는 수레가 필요 없죠. 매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수레를 안 주는 것. 참 하나님의 지혜로움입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배울 수 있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단락을 좀 볼까요? 자, <laughs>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지휘관들은 하루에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리는 유다지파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인데, 그렇죠? 그 헌물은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의 은반 하나, 70세겔의 무게의 은바리 하나, 두 그릇에는 소제물과 기름 섞은 고가를 채웠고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 향을 채워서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화목제물로 소 2마리, 숫양 5마리, 숫염소 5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5마리. 이는 아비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하나님이 그리고 나서는 뭐를 하는 겁니까? 지휘관들, 각 지파의 지휘관들, 각 지파의 지휘관들은 하루에 한 명씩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데 똑같은 예물을 12지파가 12, 12일 동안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의 의미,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자들은 헌신된 자야 돼요. 그리고 그 헌신은 입으로만 헌신이 아니라 그의 모든 가진 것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데 누가 덜 가졌고 누가 많이, 이거 없어요. 일정하게 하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다시 한번 그의 헌물은 성소세대로 130세겔의 무게 은반 하나, 그렇죠? 70세겔 무게 은바리 하나, 그리고 이 은반 하나와 은바리 하나에 대한 뭡니까? 소제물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각 채웁니다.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 향을 채우고요. 그리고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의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화목제물로 소 2마리, 숫양 5마리, 숫염소 5마리, 1년 된 숫양, 어린 숫양 5마리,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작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지도자를 세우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 지파의 지휘관을 세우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헌신에 아까운 자면 이거 헌신 못하죠. 그렇잖아요. 아까운 자만 이거 헌신하겠습니까? 네가 그렇게 예물을 드림으로. 그래서 만약에 뭐 그 얘기 없었다라면 그 지파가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헌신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해서 성막의 그 중심으로 당시의 군대를 조직하고 이제 이 조직된 군대로 가나안 땅을 향해 진격하는 그 조직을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무엇을 했을까? 다 조직을 하고 나서는 성별되는 것과 헌신을 받으시는 거예요. 헌신에. 다시 말하면 네 목숨 걸어. 네 재산 걸어. 너의 모든 소유를 걸어. 그렇죠? 그리고 헌신해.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를 잠깐만 하나님의 것을 뺏어서 어떻게 좀 이렇게 해서 내 거를 쌓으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은 정반대죠. 우리의 것을 하나님에 다 드려서 하나님의 것을 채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손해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빈 그곳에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것으로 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복으로 채우시는 것. 이게 원리예요. 신앙의 원리. 그래서 어려서부터 구별된 신앙생활, 구별된 헌신, 구별된 마음, 구별된 예물드림 굉장히 중요하죠. 돈은요, 아무리 많은 사람이어도 벌벌 떨어요. 그냥 성도들 가운데 저 사람이 믿음이 어느 정도 됐다고 인정하는 사람이 뭐냐면 헌신도를 보면 알아요. 사실 우리 교회도 그래요. 꼭 돈 많은 사람이 헌금 많이 하지 않습니다. 헌신하는 걸 보면은 정말 없는 사람들이 의외로 헌신을 많이 해요. 그건 믿음의 크기, 믿음의 크기거든요. 헌신은 돈을 가진 소유양의 크기가 아닙니다. 부자, 인생한 사람 의외로 많아요. 그걸 가난하지만 헌신된 충성된 일꾼 의외로 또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헌신도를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첫째 날은 드려라. 우리 한번 둘째 날부터 끝까지 쫙 한번 읽어볼까요? 똑같은 것인데, 둘째 날에는 잇사갈 지휘관의 수알의 아들 느다엘이 헌물을 드렸으며 그가 드린 헌물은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 무게 똑같습니다. 은바 하나, 70세겔의 무게 은바리 하나, 이 두 개는 소제물과 기름 섞은 소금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 그 향을 채웠고 똑같죠. 또 번제물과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1년 된 어린 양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엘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아들 지휘관의 헬론의 아들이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며 똑같습니다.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 은반 하나, 70세겔의 무게 은바리 하나, 이 둘의 소제물로 채운 고운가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며 30절 넷째 날에는 루벤의 아들 똑같습니다. 지휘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는데 그의 헌물도 똑같은 거예요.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 은쟁반 하나와 70세겔의 무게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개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라. 이것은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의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며 그 헌물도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성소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10세겔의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둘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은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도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지휘관 드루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 70세겔의 무게 은바리 하나, 두 그릇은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라. 그냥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의 아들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성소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10세겔의 무게의 은바리 하나와 두 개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훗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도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성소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 은쟁반 하나와 7세겔의 무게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은 소제물로 기름 섞고 고운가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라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와 다섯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 지휘관의 가드오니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10세겔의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둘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오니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 단자손의 아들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과 130세겔의 무게 은쟁반 하나라 10세겔의 무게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 소제물에 섞은 기름 섞은 고운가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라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와 1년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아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10세겔의 무게의 은바리 하나와 이들은 소제물과 기름 섞은 고운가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향을 채웠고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드디어 열두째 날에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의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대로 130세겔의 무게의 은쟁반 하나 7세겔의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둘에는 소제물과 기름 섞은 고운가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 금그릇 하나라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어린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엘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부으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12이요 은바리가 12이요 금그릇이 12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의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의 무게라. 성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2이니 성수세겔로 각 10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12마리와 숫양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양의 숫양이 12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12마리요 화목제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숫양이 60마리요 숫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 이 증거궤 위 속죄소 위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의 말씀하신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여러분, 우리가 12지파의 모든 지휘관들이 드린 똑같은 예물, 봉헌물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근데 하나 궁금한 것이 있죠. 왜 하나님이 이 긴 글을 그냥 쓰셨을까? 그래서 우리는 많은 생략법이 있죠. 이하동문, 이하동문, 이하동문. 그럼 끝날 텐데. 첫 번째, 하나님은 헌신한 사람 한 사람들 이하동문 한 법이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이 이름 부르고 그 봉헌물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사랑으로 축복하십니다. 뭉뚱그려가 없어요. 이 하나님의 우리 인간들과 다른 점이에요. 인간 생략법이 있죠. 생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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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략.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12지파가 드린 똑같은 물건, 봉헌물이지만 12사람은 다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다른 사람의 봉헌물을 다 내가 받았다라고, 네가 드린 걸 내가 받았다라고 다 한 명씩 한 명씩 그 봉헌물을 기록해 주시면서 축복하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정확히 알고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뭉뚱그려 이하동문 헌신의 세계는 없어요. 그 사람, 그 사람 헌신을 하나님의 그 사람 헌신으로 그대로 받으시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참 뭐 남전도의 연합, 뭐 여전도의 연합, 뭐 권사회, 때로 뭐 장로회, 뭐 이런 데서 막 그렇죠. 뭉뚱그릴 때는 여러분 뭐 뭉뚱그려서 다 그냥 뭐 회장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것들을 정확히 알고 정확히 축복하십니다. 근데 이 헌신의 예물을 언제 드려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언제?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봉헌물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죠. 이 증거궤 속죄소에, 그렇죠? 자식의 말씀한 여호와의 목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한 헌신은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옵니다. 이게 민수기 7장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정말 긴 절수의 떡 같은 말에, 근데 하나님이 헌신은 이하동문이 없다. 꼭 기억해라. 100사람이 아니라 1000사람이 헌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내가 드리는 헌신 하나님이 단 하나도 잊지 아니하고 그 헌신을 그대로 받으시는 것을 진짜 알면 우리 신앙 속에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은혜를 주신 분인지를 정확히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단의 기름 부음, 다시 말하면 성별된 날에 이 봉헌물을 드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별, 하나님 앞에 성별하는 것, 우리가 봉헌식이라는 것은 그렇죠. 교회가 성경 건축하고 봉헌식을 하잖아요. 이게 왜 중요한가? 이때 성도들은 이 봉헌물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거기서 진짜 당신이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들을 이 속죄소 시온자에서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것을 아끼는 삶이 더 지혜롭습니까? 아니면 내가 정말 아름다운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헌신을 받으시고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이 정말 주시고 싶은 그 말씀을 듣는 게 더 지혜로운 자일까요? 여러분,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넌 내게 구하라. 내가 무엇을 구? 그렇죠. 1,000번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이게 솔로몬의 가장 큰 은혜의 시간이며 변화의 역사의 시간 아닙니까? 많은 사람 자꾸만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거를 별로 달가워하지 아니하고 어떻든 자기 걸 지키든지 자기 소유를 지키는데 온 힘을 기울입니다. 근데 솔직히 한번 말해볼까요? 그런 것도 마치 인간 편에서 지혜로운 것 같은 느낌이지만 진짜 지혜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진짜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 내 사업과 내 직장을 향한 진짜 하늘 축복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것 들으면 인생이 바뀌고 가정이 바뀌고 자녀가 바뀌고 사업과 직장이 진짜 바뀌거든요. 왜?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원목사와 성경읽기 민수기 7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